손상 없이 블랙 빼기 후 얼룩 없이 염색하기, 그리고 고객님의 피부톤에 맞는 퍼스널 컬러 매칭 노하우입니다. 나만의 컬러펜이 생길 수 있는 비법을 이번 강의를 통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설렘 미용실 대표원장 레이입니다. 저는 영국 비다사순 컬러리스트로 이십 년 이상 고객님을 시술하였고, 고객님의 피부톤에 맞는 디자인 컬러로 많은 세미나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의 피부톤에 맞는 퍼스널 컬러와 손상과 얼룩 없이 블랙 빼기, 복구 클리닉 등의 upsells로 매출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고객님의 모발 상태 확인, 그리고 원하는 컬러와 니즈를 확인하는 사전 카운셀링, 가장 중요한 모발 손상 없이 클리닉 후 일 차 블랙 빼기, 얼룩진 부분을 집중 체크 후 이 차 블랙 빼기 노하우, 퍼스널 컬러 상담으로 고객님의 피부톤에 맞는 헤어 컬러로 카운셀링과 염색 노하우, 그리고 마무리 클리닉 및 스타일링까지 제가 알려드리는 블랙 빼기 그리고 퍼스널 컬러와 노하우를 통해 나만의 컬러펜이 생길 수 있는 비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뷰카에서 뵙겠습니다.